할렐루야. 오늘 수요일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일주일의 이 중간 지점에서 우리를 불러주시었고 또 말씀을 주십니다. 말씀의 권세를 우리가 개인적으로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늘 말씀을 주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씀을 받지 않으려 하고 또 주시는 감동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대수롭지 않게 넘겨버렸던 일들도 참 많았던 것을 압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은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단단하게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능력으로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붙잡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 생각이나 내 경험 붙잡고 의지하는 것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루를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28장입니다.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마태복음 28장입니다. 우리 같이 1절부터 10절 읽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자기가 사놓은 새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큰 돌이 그 입구를 막아서 누구도 그 무덤 안에 들어가고 나올 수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 빌라도의 명령으로 의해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요청했죠. 경비병을 세워서 예수의 시체를 훔쳐가는 일이 없도록 막아야 한다고 해서 그곳에 경비병들까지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의 이목은 있고 그리고 경비병이 서 있고 돌은 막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시체로 있는 예수는, 우리 예수님은 그 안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 안식 후 첫날이 되었다고 해서 새벽에 여인들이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그곳에 찾아가 봤더니 무덤의 문은 열려 있었고 예수님의 시체는 온데간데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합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돌을 갖다 놓아도 막을 수 없고 경비병을 세워놔도 막을 수 없고 마귀가 어떤 짓을 해도 예수님의 부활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건 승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겨낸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은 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하셨던 기적, 그 기적과 이적만을 믿습니까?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말씀과 기적과 이적과 가르침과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과 그리고 그 죽음을 다 이겨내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다 그 죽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를 옮기지 못하게 할 만큼 다 막았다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그 부활의 능력까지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그래서 예수님의 전적인 모든 삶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 이 모든 걸 다 믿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부활의 능력, 여러분, 이 부활의 능력을 절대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죽음을 이겼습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불가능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산다는 건 무엇입니까? 불가능이란 없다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제한하고 우리 스스로 한계를 짓고 우리의 경험에 우리가 경험했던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건 되고 저건 안 되고 여기까지는 할 수 있고 저기까지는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제한이 있을 수 없는 겁니다.
마음으로는 이게 과연 될까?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부활시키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부활하신 겁니다. 이 부활신앙이 우리에게 그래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죽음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남도 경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여러분이 죽었던 것들, 나는 죽었던 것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던 것들, 그리고 내가 예수님 안에서 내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들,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찌할꼬 어찌할꼬 거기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고 완전한 죽음 이후에 살아난 변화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 누구에게 가장 먼저 보였습니까? 오늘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입니까? 누가복음 8장에 보면 일곱 귀신 들렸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귀신이 나간 여인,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한 여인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당할 때부터 그 자리에 계속 있었고 임종도 지켰고, 그리고 아침 새벽 해가 뜨기가 무섭게 예수의 무덤가로 찾아왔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이 막달라 마리아 이야기가 더 자세하게 나오는 부분은 요한복음 20장입니다. 여러분이 요한복음 20장부터 20장 1절부터 쭉 보면 아주 감동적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그곳에 예수의 무덤을 갔는데 보니까 무덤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예수님의 시체는 없습니다. 그래서 얼른 제자들에게 가서 얘기하죠. 베드로와 요한에게 가서 얘기합니다. 예수의 시체가 사라졌다. 예수님이 사라졌다라고 말합니다. 제자들이 찾아와서 그곳을 보니 정말 흔적도 없이 예수님은 사라졌습니다. 세마포만 남아 있었죠. 그러자 제자들은 그 자리를 뜨고 자기들 집으로 갔다고 요한복음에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20장 11절에부터 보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가 그 무덤에서 엉엉 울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수의 시체가 누군가 훔쳐갔다고 생각하니 너무너무 마음이 낙심되고 슬퍼서 눈물을 참지 못하는 겁니다. 엉엉 울고 있다가, 그러다가 이 여인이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까 그때 예수님이 원래 누웠던 머리 쪽과 발 쪽에 천사 둘이 있는 것. 근데 그때는 천사인지 아닌지 모릅니다. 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그 사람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이 그 천사들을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그 뒤를 돌아보는데 그때 예수님이 보여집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그리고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묻죠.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예수님이 몰라서 묻는 걸까요? 아니죠. 예수님 알죠. 왜 울고 있는지 누구를 찾는지 너무너무 명확하죠. 당신을 찾고 당신 때문에 울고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물어봅니다. 그러자 그 여인이 예수님이 그 동산을 지키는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당신이 예수의 시체를 어디로 옮겨놨거든 내게 말씀해 주시면 내가 가지러 가겠나이다. 내가 데리고 가겠나이다. 내가 모시고 가겠나이다. 여러분, 거의 실성한 여인인 거죠. 동산지기에게 당신이 시체 가지고 왔으면 나한테 알려주세요. 실성한 여인의 모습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마리아야 라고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그러자 이 막달라 마리아가 라보니 하면서 선생님이요 라고 하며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보여집니다. 그 제자들도 아닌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처음으로 보여지는 이유, 왜 그랬을까? 왜 이 여인이 처음으로 보게 됐을까? 생각해 보니까 정말 이 여인은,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에 대해서 간절했던 거죠. 예수님의 시체라도 찾고 싶을 정도로 예수님이 너무 그립고 간절한 겁니다. 부활한 예수님이 이 간절한 여인을 그냥 지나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서 마리아야 라고 이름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아, 간절하면 예수님이 만나주시는구나. 예수님이 부활하고 이제 마음이 급하고 예수님도 할 일이 있죠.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런데도 가장 먼저 만난 여인이, 만난 사람이 바로 이 막달라 마리아. 가장 당신의 시체까지 찾기를 원하던, 눈물을 흘리던 그 여인을 예수님이 만난 것. 인격적인 분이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간절히 구하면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하면 그 예수님이 여러분에게도 막달라 마리아에게 다가가서 마리아야 라고 부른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며 찾아오실 줄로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간절하게 구하니 만나 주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셨던 예수님을 나의 간절함으로 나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